오늘 제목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Remnant라는 제목으로 같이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살면서 많은 것들을 쫓아가야 될 때가 있어. 뭐를 쫓아가야 될까? 지금 초등학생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돈 많이 버는 거?
공부?
그게 중요할까? 그치. 공부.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 만나지. 근데 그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인성이 쓰레기면 어떻게 돼?
다시
별로 친해지고 싶지 않단 말이야. 그래서 초등학생 때 이 인성을 기르는 것도 중요해. 남을 배려할 줄도 알고 나눠줄 줄도 알아?
도덕. 도덕.
도덕? 그치. 도덕도 인성에 포함되죠.
도둑.
도둑은 아니죠. 도둑들은 인성이 별로 안 좋겠지? 또 뭐가 중요할까? 우리 인생에서 많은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는 거 또는 쫓아가는 게 뭘까요?
돈? 친구?
맞아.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인성이 너무 좋아도 맨날 혼자 다니면 외롭단 말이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친구들을 찾고 그 친구들을 사귀려고 없던 인성도 만들어내기도 하고 막 나는 불편해. 나는 나눠주기 싫어. 근데 친구들을 사귀어야 되니까 나눠줄 수도 있는 거고 배려할 수도 있는 거고 친구들을 쫓아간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쫓아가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보다 인생에서 더 중요한 게 있어. 우리가 하도 많이 들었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된다. 근데 그 이전에 뭐가 진짜 중요할까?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면은 뭐가 무너질까?
가장 중요한 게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그 힘이 있어야 돼요. 마음을 어떻게 지키느냐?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에서 틀어지거든. 그냥 지나가다가 아, 선생님 오늘 못생겼어요. 장난으로 할 수 있는 말인데 내 생각이 삐뚤어져 있잖아. 내 생각이 늘 피해의식에 잡혀 있잖아. 아, 씨, 다빈이 오늘도 버려뒀네. 오늘도 보자마자 선생님한테 이러네. 그 생각에 잡히면은 나도 모르게 마음속에 뭐가 들어갈까? 다빈이가 정말 귀하고 소중한 Remnant가 아니라 얘는 나한테 나쁘게 대하는 아이, 얘는 나한테 자꾸만 놀리는 애야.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마음이 자꾸 멀어지게 되지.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우리 생각을 지킬 수 있는 거야. 그렇지 못하면은 뭐가 찾아오느냐? 우리 정신에도 문제가 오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어제 우리 2부 예배 때 들었던 친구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오셨던 권사님이 정신장애 장애인들을 데리고 막 합창단도 하고 사역을 하신다 그랬어요. 정신이 이상해지잖아? 그러면은 진짜 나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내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고소해버려 그냥. 내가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싸워버려. 나한테 불편하게 해? 이 사람은 나한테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는데 생각이 다 자꾸 틀어진 대로 가니까 마음이 병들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정신이 돌아버리는 거지. 정신이 돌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 대부분의 사람들은 집착을 하게 돼. 뭐 하나에 꽂히잖아? 그것만 보게 돼. 그것만 쫓아가게 돼. 그래서 공부를 아무리 잘해. 인성이 너무 좋아서 친구들이 많아. 근데 그 친구들이 자살을 생각하고 마약을 생각하고 자꾸 다른 길로 빠지는 이유가 뭘까요? 마음과 생각을 못 지키기 때문이지. 전선생님이 전에도 얘기했는데 고등학생 때 우리 반에서, 아니 우리 학교에서 전교 1등 하던 친구가 자살을 했어. 어떻게 자살했냐? 기찻길에 기차가 오면은 막 빵빵거리면서 벨소리 울리잖아. 근데 그거 무시하고 그냥 거기에 뛰어든 거야. 그래서 그 기차에 치여가지고 죽게 됐어. 조사를 해보니까 얘는 공부도 탑이야. 진짜 계속까지 졸업할 때까지 그 공부를 유지했잖아. 하버드 갈 수 있는 실력이었어. 인성도 너무 좋아서 뭔가 인기 투표 같은 거 하잖아. 장기자랑하면 늘 1등 먹었어. 그리고 그 미국에서는 미식축구를 하는데 되게 그 유행하는 유명한 운동이 있거든. 그 미식축구를 하면은 인싸야, 그냥 무조건.
왜요?
당연히 친구들도 많겠지. 왜냐, 인기 있는 운동이니까.
왜요?
근데 마음이 늘 불안하고 마음이 늘 다른 생각으로 잡히니까 이 친구들이 나를 언제까지 좋아할 수 있을까? 내가 지금 하는 공부 언제까지 잘할 수 있을까? 하버드를 간다 한들 내가 거기서도 1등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일기장에 써놨대. 그래서 결국에는 자살을 하게 됐는데 미국에서는 그게 너무 어떻게 보면 당연한 문제였거든. 근데 한국에서 누가 자살한다? 좀 무섭잖아. 슬프잖아. 미국에서는 너무 많은 친구들이, 너무 많은 어린 학생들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아, 또 자살했구나. 또 누가 죽었구나. 지금은 이런 상황. 한국에서도 그런 일이 자꾸 일어난단 말이야. 우리 RSS에서 이제 거의 달란트 캠프를 하잖아요. 전 선생님이 계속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영상을 만들 때 자꾸 모르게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 왜 눈물이 나냐? 그 영상을 만들면서 아, 이거 볼 친구들이 진짜 마음과 생각이 아픈 친구들도 치유를 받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RSS에서는 무엇을 확정하느냐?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보면 네 마음속에 근심하지 말라 그랬어. 마음과 생각을 누가 지키느냐? 하나님이 지키신다 그랬어. 그래서 아무 걱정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구할 것을 기도와 간구로 구해라. 이것을 어떻게 누리느냐? 예배 때. 어제 우리 다빈이나 다혜나 우리 하윤이가 교회를 못 왔잖아요. 그래서 전선생님이 이 예를 들었어. 자, 우리 오늘 수업 끝나고 아이스크림 먹자 하면은 당장 기분이 어때?
좋아요.
좋아. 헉, 맛있겠다. 설렌다. 근데 예배 때 그 마음이 드는 거지.
무슨 마음이냐?
설렌다.
설렌다.
아, 여기는 설렌다라 적혀져 있는데요.
와, 어? 설렌다. 뭐가 설레느냐? 예배 때 주어지는 말씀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할 거기 때문에 기도가 진짜 재밌구나. 기도하면은 이게 실제 응답되구나. 내가 공부하면은 성적을 잘 받아. 그럼 공부가 재밌겠지. 근데 공부를 아무리 해도 내 성적이 안 오르는 것 같아. 내 실력이 별로 그렇게 좋아지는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공부가 자꾸 어렵고 힘들고 짜증나고 하기 싫고 지루하고. 기도는 완전 다른 거죠. 기도가 되잖아? 그러면은 공부는 따라오게 돼 있는 거야. 왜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갖고 공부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위에서 쏟아 부어주시는 그 축복이 우리한테 실제 임하거든. 그래서 결론 말씀으로 요새 자주 나오는 메시지지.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킬까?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우직하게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 누가 어떤 말을 해도, 어떤 선생님이 뭐라 말해도, 어른들이 나를 뭐라 생각하는지 그거와 상관없이 내 마음을 지키는 법. 내 마음을 진짜 지키는 법은 오늘 제목대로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는 능력이지. 근데 찬양하려면 내 마음 상태가 어떻게 돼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될까?
평안하고 기뻐야 돼.
내 마음 상태가 지루해. 하기 싫어. 억지로 하는 것 같아. 그러면은 찬양을 입으로 해도 그게 찬양일까? 내가 기도하는 게 재미있는 게 아니라 막 설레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언제 끝나? 아 이거 또 해야 돼? 아 이거 왜 해야 돼? 공부할 때 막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마음은 자꾸 모래성처럼 쌓여지는 거야. 쌓긴 쌓는데 언젠가는 무너지겠죠. 그래서 진짜 그 우직함을 지키려면 뭐부터 회복해야 되냐?
감사부터 회복하게 돼요. 오직 기도와 감사로 너희 구할 것을 구해. 이 감사가 없으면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이 체력과 이 지력과, 정신 문제 있는 친구들은 5분을 앉아있기 힘들어한대. 집중을 못 해가지고 자꾸 다른 생각하고 다른 생각하면 거기에 잡혀서 끌려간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Remnant들은 그 정도 정신 문제는 없잖아. 그지? 여기에 막 정신 문제 와서 정신병원 가야 될 정도로 힘든 친구는 없죠. 그래서 우리 마음을 어떻게 지키느냐? 감사. 하나님, 오늘도 나한테 앉아있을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많은 사람들은 아파서 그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못하는데 나는 일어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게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해서 이것만 쫓아가는데 나는 그 영적 비밀을 아는 Remnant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하면서 진짜 답을 내고 많은 어려운 친구들을 살리는 전도자로 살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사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RSS Remnant들에게 실제 그 마음을 지키는 감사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많은 초등학생들, 중학생들이 또 고등학생들이 그 공부를 잘해야 된다고, 인성이 좋아서 친구를 많이 사귀어야 된다고 착각하지만 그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는 사단이 가져다주는 그 생각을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로 완전히 박살내는 Remnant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공부할 때 또 우리가 달란트 캠프를 준비하면서 많은 친구들을 사귈 때 하늘 보좌에서 내려주시는 그 지혜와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